이끌리어 이 찬송과 함께 하나님께 이끌림을 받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저는 지난 주간 일시찰 목회자 또 사모님 이십오 명이 참여한 목회자 수련회에 다녀왔습니다. 아, 정말 수련회이긴 했지만 아주 푹 쉬는 시간이었습니다. 아, 뭐 여행하는 중에도 어, 졸음이 끊이지 않을 정도로 어, 잠을 많이 잤는데 뭐 돌아오는 시간까지도 어, 잠을 많이 잤던 것 같습니다. 어, 충전의 시간이었고 또한 안식의 시간이었습니다. 어, 안 보이던 글씨들이 보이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어, 뿐만이 아니라 어, 우리 겉모습뿐만이 아니라 또 여러 가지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보이는 그러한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아, 근데 이 수련회라고 하는 그 개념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단순히 충전하고 안식하는 시간으로만 아, 끝나지는 않습니다. 다음 목회를 준비하는 그러한 시간이기 때문에 현재 당면 문제 또 과제를 어떻게 풀어갈까, 아, 지난날의 모든 일들을 성찰하면서 또 회개하는 그러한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문제점은 잘 알고 있지만 해결책을 찾지 못할 때에 우리들은 당황하고 주저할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주저하는 시간이 많아지게 되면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두려움 속에 빠지게 됩니다. 두려움 속에 빠지게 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닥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결책을 찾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면 어, 문제의 본질을 완전히 이해를 하고 어, 원인을 파악을 하고 또한 감정을 잘 조절하고 또 다른 사람의 관심과 또 생각을 들으면서 시각을 넓혀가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본질이 무언가, 또한 원인이 무언가, 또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의 이성적인 면도 있고 감성적인 면도 있는데 감정을 내가 이 시간에 성화시키지 않으면 안 되겠다. 그런 마음도 가지면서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그 일들을 하면서 제게 가장 크게 다가왔던 것이 있는데 이것이 정말로 수련회가 되고 또 다음을 위해서 잘 준비하려면 정말 나에게 필요한 것이 뭔가, 그 고민을 제일 많이 하게 됐어요. 그것이 성공하려면 결국은 주님이 함께 하셔야 되는데 주님이 함께 하시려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주님이 함께 하시려면 내 안으로 주님이 들어오실 수 있도록 내가 많은 이 환경을 만드는 것이 필요하다. 그 생각을 제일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결국에는 그렇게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뭔가? 제가 생각하고 있는, 또 우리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돌이키는 거였습니다. 물론 크게 총체적으로 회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작고 사사로운, 그리고 잘 보이지 않았던 것들도 우리가 정말 끄집어내서 회개하고 돌이키는 그 시간을 가지는 것이 정말 필요하다. 그런 마음을 많이 가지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내 죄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순간 주님께서 함께 하시며 도와주시지 않을까, 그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이 제가 수련회를 진행하고 또 참여하면서 느꼈던 그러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보니까 말씀의 내용이 들어왔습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들여다보면 우리도 정말 성경에 나와 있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심정을 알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에 나와 있는 엠마오로 가고 있는 두 제자도 문제점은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가, 아니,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 이 내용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들었기 때문에. 부활하셨는데 근데 어쩌라고요? 부활하셨는데 제자들은 다 숨었고 주님을 따랐던 모든 사람들은 흩어져 버려 있지 않습니까? 문제점을 알고 있죠. 하나님은 살아계신데 우리는 죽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문제이거든요. 결국에는 문제점은 알고 있지만 해결점을 찾지 못해서 결국에는 두려움 속에서, 너무나도 큰 두려움 속에서 본인이 선택한 것도 뭐였냐면은 고향 엠마오로 가는 거였습니다. 소위 말해서 낙향을 하는 거였습니다. 귀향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제는 예수님도 잊어버리고 또한 그동안의 믿음도 잊어버리고 내 고향 땅에 돌아가서 내가 예전에 했던 일들을 그냥 하면서 살아야 되겠다 하면서 가게 되었던 것이 엠마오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엠마오라고 하는 지역은 예루살렘에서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지역이라 볼 수가 있겠는데, 부활하신 주님께서 그곳까지 찾아오셔서 제자들에게 떡을 떼시면서 축사하실 때에 그 두 명의 제자는 눈이 밝아졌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을 알아보게 되었고 삼십이 절을 보면은 마음이 뜨거워져서 주님의 부활을 다시 말하기 시작하는 그러한 감동적인 이야기로 오늘 누가복음 이십사 장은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입니다. 뭐냐면은 주님의 부활 소식을 듣고도 충격과 두려움으로 엠마오로 낙향을 하고 있던 그들이 어느 순간에 변하여 마음이 뜨거워져서 다시 복음을 말하고 있다는 그 내용이 중요한 것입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어, 이 일들을 어떻게 감당을 할까 정말 고민을 많이 하면서도 결국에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 무언가 마음속에 회개로 시작을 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과의 깊은 결속을, 주님과의 깊은 결속을 하지 아니하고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 그러한 고민을 하면서 수련회를 다녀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주님이 찾아오셔서 새 희망을 주셨고 늘 힘을 주셨는데 우리가 준비가 안 돼서, 내가 준비가 안 돼서 우리는 늘 두려움 속에 살았고, 우리는 늘 근심 속에 살았고, 우리는 늘 망설였고, 우리는 늘 주저했던 그 모습이 제 마음속에 들려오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였습니다. 돌이킴, 회개하는 마음이 없이는 그 어떤 일도 할 수가 없고 그 어떤 한 걸음도 앞으로 내딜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 오늘 우리 박종수 권사님이 낭독하신 말씀을 보면은 그것을 경험했던 베드로, 그는 어떤 메시지를 흩어진 모든 크리스찬들에게 전하고 있는 것일까요? 똑같은 상황입니다. 예루살렘이 박해를 당하자 초대 목회자였던 베드로를 비롯해서 거기 모여있던 예루살렘 모든 교인들이 여기저기로 흩어져서 낙향하고 귀향하는 그러한 시기가 분명하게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편지를 썼던 내용이 베드로 전서 후서에 나와 있는 그러한 내용인데 흩어진 성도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부활하심은 우리가 이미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께서는 그 일을 이루셨는데 우리는 지금 이렇게 낙심하고 두려움 속에서 각자 어? 흩어져 살고 있는 것이 말이나 되는 것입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은 다름이 아닙니다. 회개하여 다시 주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이 바로 베드로가 베드로전서, 베드로후서에서 하늘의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라고 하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그러한 내용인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스바냐 선지자도 그와 똑같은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말씀, 오늘 박종수 권사님 낭독을 해주셨는데요. 우리 귀에 아주 익은 그러한 말씀이지요. 어떤 내용입니까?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우리 가운데 계시니 그것을 믿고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라 기뻐하라 그랬습니다. 이 말씀의 역사적인 배경을 보게 되면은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고향 땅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고 있는데 돌아오는 마음이 기쁩니다. 기쁜 건 알아요. 왜? 바벨론의 포로 생활에서 해방되었고 고향 땅에 돌아갈 수 있다는 기쁨이 있기 때문에 기쁩니다. 그렇지만 근심이 더 많이 작용을 했습니다. 고향 땅에 돌아가면 옛날에 가지고 있었던 조상들의 땅은 다 어디 갔고 고향 땅에 돌아가면은 아무것도 없는데 무엇을 먹고 무엇을 입고 살까 걱정들이 너무나도 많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럴 때 스바냐 선지자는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벨론 포로 중에도 하나님께서는 파사왕 고레스의 칙령을 이끌어내서 여러분들을 고향 땅으로 돌아가게 하는 기쁨을 맞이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우리 가운데 계시니 그것을 믿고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며 나아가라, 기뻐하며 나아가라. 그 말씀을 전하면서 예루살렘에 돌아가고 있는 모든 백성들에게 요구했던 것은 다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준비되셨는데 우리가 준비가 안 됐다. 오늘날 우리의 모든 문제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늘 준비가 돼 있으십니다. 우리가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는 모든 일들을 하셨는데 내가 준비가 안 돼서 사실은 어떤 일도 하지 못하고 있고 두려움과 근심 속에서 늘 넘어지고 무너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의 시작은 하나님께서 시작하셨지만 그 일이 내 삶 속에서 이루어지려면은 회개로부터 모든 일이 시작되는 것임을 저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말씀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이 뜨거워졌고 기쁨에, 에? 기쁨을 누릴 수 있었던 원인이 과연 뭘까요? 왜 갑자기 마음이 뜨거워졌을까요? 성경에 뜨거워졌다는 표현이 여러 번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이 뜨거워진 그 원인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거는 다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준비가 되셨는데 내가 준비가 안 돼 있다.
하나님은 준비가 되셨는데 내가 준비가 안 돼 있다. 이거는 과연 뭐를 말하고 있는 걸까요? 내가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에게로 향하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돌이키지 못하고 있고 회개하지 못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로 돌이키기만 하면 내 모든 두려움이 기쁨과 소망으로 넘쳐날 텐데 우리는 늘 기쁨과 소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두려움 속에서 늘 흔들리고 넘어지고 있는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은혜롭고 은혜롭고 또 은혜로운 말씀들이 있지 않습니까? 시편 이십삼 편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우리가 다 암송하고 있는 말씀 아닙니까? 하나님은 준비가 되셨는데 다윗은 준비가 안 된 가운데에 늘 근심과 걱정 속에 있었습니다만 다윗의 장점이 뭡니까? 결국에는 돌이켜서 회개하는 마음을 가지게 될 때에 그 모든 두려움이 신앙 고백으로 변하게 된 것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그 중심에는 돌이켜 하나님을 향하여 시선을 돌이켰다는 말씀이 그 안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또 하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을 보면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아뢰라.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그 모든 생각을 들어주신다. 이 말씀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메시지이기도 하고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암송하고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기에 들어있는 내용도 다른 내용 아닙니다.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뭡니까? 내 문제 내가 해결할 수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께 맡기고 내가 이 일에 온몸으로 참여하겠습니다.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사울, 바울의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해 주셨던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더 직접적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회개하는 성도들에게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일 일을 생각하지 말라. 회개하는 자들에게는 내일 스스로 염려할 것이다. 염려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기도 한 것입니다. 부활절 둘째 주일입니다. 부활신앙은 주님 부활과 더불어 나도 부활할 것이다 라고 하는 단순한 기대로 우리가 이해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부활신앙 뭔가요? 주님이 부활하셨어. 그거를 아는 것이 부활신앙이라 말하지 않습니다. 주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나도 부활할 것이다 라고 단순한 기대를 갖는 것을 우리는 부활신앙이라고 절대로 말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사망권세에 이기시고 부활하셨듯이 나도 내 문제 가지고 주님과 더불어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일어서고 들림 받을 거라고 하는 믿음으로 오늘 현재를 살아가는 것이 부활신앙의 핵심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마음을 가지게 될 때에 엠마오로 갔던 두 명의 제자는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자신의 이 불합리한 상황들을 놓고 그들은 늘 고심했어요. 주님은 부활하셨지만 제자들은 숨었고 나는 갈 길이 없다. 하나님은 준비되셨는데 나는 준비가 안 돼 있다. 그러한 가운데에서 그는 부활신앙으로 다시 일어서고 있는 것입니다. 그거는 다름이 아니라 돌이켜 회개하는 것입니다. 두려움 속에서, 이 혼란함 속에서 모든 잘못은 다 내게 있다. 모든 일의 중심은, 모든 일의 내용은 내가 회개함으로 시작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하면서 그들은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을 우리가 느끼지 못했느냐 서로 이야기하기 시작을 합니다. 우리가 예배할 때에, 우리가 기도할 때에 마음이 뜨거워지는 그러한 경험을 하신 적이 있습니까? 성도 간에도 같이 이야기하면서 같이 마음이 뜨거워지는 그러한 시간이 우리에게 있었습니까? 그 시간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한다면은 내 모든 연약한 문제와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신 이 부활의 역사가 만나고 있는 바로 실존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을 해야만 되겠습니다. 마음의 뜨거움이 없이는 우리는 그 어떤 것도 감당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뜨거워지다라고 하는 헬라어를 보게 되면은 카이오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내 문제가 주님을 통해서 변화되고 있는 초월적인 체험을 우리는 카이오, 뜨거워진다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나 자신의 현재 두려움을 주님의 부활하심과 연결시키지 아니하면은 절대로 불가능한 그러한 일입니다. 우리에게 문제가 없습니까? 문제가 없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나에게도 문제가 있고 주변에도 문제가 있고 문제가 없는 곳이 없습니다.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때 우리는 구조적인 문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해결할 수 없다. 세상의 문제이기 때문에 외면하기도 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내 스스로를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타인을 비난하고 세상을 원망할 때가 많다가 결국에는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 아닙니까? 내가 내 문제를 가지고 주님의 부활하신 역사 속으로 들어가지 아니하면 우리는 결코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 마음속에 뜨거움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만난 이후에 무감각해져 있는 모습은 혹시 갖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을 만났어요. 그래, 만났어. 이 정도면 됐지. 무감각해지는 것으로 끝나는 경우들이 종종 있지 않습니까? 주님을 만나고도 옛날 그 모습 그대로 안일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나는 주님을 만났다고 이야기를 하면서도 오히려 엉뚱한 길로 나아가는 그러한 사람도 있습니다. 주님을 만났다고 하는 목사가 욕을 하고 있는 그러한 이야기도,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러한 이야기들도 우리 귀에 너무나 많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내 이 연약한 문제가 그 모든 것들을 이기고 부활하신 주님과 만나고 있는데 내 마음이 뜨거워지는 그러한 역사는 경험하지 못할 망정 무감각해지고 안일해지고, 안일해지고 있는 것은 무너지고 있는 겁니다. 주님과의 뜨거운 만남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만남이 없고 오히려 원망하고 문제점들을 더 만들어내고 있는 정말 있을 수 없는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고 한다면은 우리는 그거를 부활의 역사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주님의 부활은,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품고 있는 부활신앙은 나의 믿음을 강화시켜서 우리 삶의 의미와 목적을 일깨워 주기 때문에 이 부활신앙은 우리 마음속에 살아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엠마오로 걸어갔던 그들, 그들은 분명하게 알고 있었어요. 주님이 부활하셨지만 제자들은 숨었고 모든 사람들은 다 도망갔다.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한 두려움과 그늘 속에서 내가 다시 주님의 복음을 말하고 있고 부활을 말할 수 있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내 모든 이 두려움과 하나님과의 만남이 만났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만난 이후에 뜨거워졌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부활절 둘째 주일입니다. 부활의 뜨거움으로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셔서 이제는 부활의 첫 열매의 뒤를 이어서 지난주일 말씀과도 같이 둘째 열매, 셋째 열매를 맺어가시는 우리 모든 교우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치유의 영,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역사 이외에는 그 어떤 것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엠마오로 가는 제자의 영혼을 찾아주신 주님이 우리 모든 성도들과 함께 하시기를, 그리고 이 시간 나와 함께 하시기를, 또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하면서 우리 함께 파송 찬양 부르겠습니다. 부흥 이 땅의 황무함을 보소서. 우리 함께 부르겠습니다.